안녕하세요. 리스매거진 임호준 대리입니다. 이번 달도 프로모션 궁금해하신 분들을 위해서 발빠르게 움직여봤습니다. BMW 3월 프로모션 바로 보기 앞서서 수입차를 구입하시는 분들이라면 당연히 부담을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 타이밍 보고 계실 텐데요. 3월 달은요, 모터사 1분기 마감의 달입니다. 이 말은즉슨 실적이 조금 모자란 딜러분들이나 추가적으로 품의를 받아서 할인을 더 줄 수 있다는 말이니까 구입을 생각하시고 계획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달 잘 눈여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1시리즈, 2시리즈 보시겠습니다. 남성 오너분들보다 여성 오너분들이 많이 찾고 있는 모델입니다. 저번 달보다 할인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고 있고 색상만 문의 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3시리즈입니다. 라인업이 상당히 많은 관계로 이제 평균 할인만 말씀드리겠습니다. 800만 원대로 보이고 있고요. 보통 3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부가 옵션으로 이노베이션 그리고 프리미엄 패키지 각각 200만 원, 400만 원 추가돼서 입고되는 비중 물량 꽤나 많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요즘 핫한 모델입니다. 4시리즈 풀 체인지 모델인데요. 호불호가 굉장하게 세게 생겼습니다. 일단 독일 본사 한국인 디자이너라고 합니다. 임승모 디자이너분께서 설계한 이제 kidney grille 세로로 되어 있죠. 같은 임씨라 그런지 아니면 이게 애국심 때문인지 이 사실 몰랐을 때도 저는 사실 와 이렇게 좀 했던 것 같아요. 파격적인 게 사실이죠. 저는 이제 실물을 영접을 해봤는데 저는 이제 극호 진영에 서 있습니다. 너무 예쁘고요. 새롭게 바뀌어 2월 달에 런칭해가지고 가격대에 비해 가성비도 좋고 옵션도 풍부하게 돌아왔습니다. 출시는 2월부터 되었지만 정식적인 PDI 검수 등으로 3월부터 정식적으로 출고 가능해졌으니까 4시리즈 보고 계시는 분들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컨버터블 차량이죠. 오픈카 이제 4시리즈인데 지금 현재 사전 계약 거의 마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계획하시는 분들은 빨리 서둘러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5시리즈 보겠습니다. 워낙 대기가 어마무시해서 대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는 모델인데요. 이번 달의 물량이 전달에 비해서 조금 더 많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바뀐 부분은 이제 기존의 옵션 강화에서 이제 옵션 변경으로 돌아왔고요. 아직까지도 프로모션도 중요하지만 재고 확보가 우선인 차다 보니까 재고가 있다 하면 우선 먼저 계약금 걸어두시고 고민하시는 게 정답일 것 같습니다. 견적은 문의 주시면서 바로 안내 드릴게요. 다음은 남자들과 그리고 아빠들의 워너비 차량입니다. 6시리즈 볼게요. 프로모션 확인했을 때는 저번 달과 비슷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용 재고 부분인데요. 물량이 이번 달 어느 정도 입고가 될 계획이 있는데 그리고 할인도 3월보다 중순이 조금 더 좋아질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재고나 프로모션, 유동성이 상당히 클 것으로 예상이 돼서 5시리즈와 동일하게 우선은 재고 확보하고 중순까지 살펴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벤츠 S클래스와 가장 비교 많이 하는 모델이죠. 경쟁 모델 7시리즈입니다. 곧 출시될 S클래스와 견줄 만큼 굉장히 외형이 이쁘고요. 하지만 벤츠는 차값도 큰데 비해 신차들은 무조건 할인이 없죠. 그러므로 경제적으로나 메리트로 보았을 때는 7시리즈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세단 시리즈 중 가장 높은 곳에 있는 8시리즈입니다.
현재 조건으로 보나 들어오는 물량으로 보나 크게 메리트가 좀 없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진행 계획이 있으시다면, 그리고 차량 구매 원하신다면 조금이라도 payback으로 제가 챙겨서 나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간단하게 M 고성능 모델이랑 스포츠카 Z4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M 시리즈 극소량을 남아있고 폭풍 할인 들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이제 표로 보여드리겠지만 약간 문제되는 사항이 있어서 이 부분은 연락 주시면 바로 안내드리겠고요. Z4는 컨버터블 4시리즈 나온 이후로 차량 나오고 있습니다. 차량 원하신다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BMW 세단 3월 프로모션 확인해봤습니다. 정말 트림이 많아서 영상이 조금 길어졌는데요. 핵심으로 말씀드리자면 5, 6, 7 시리즈와 이번에 새롭게 디자인된 4시리즈 출고율 굉장히 핫할 것 같습니다. 재고 및 프로모션 문의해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리스매거진 카톡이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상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좋은 조건 진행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리스매거진 임호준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